어르신, 저거 앞에 왔거든요. 몇 층에 사세요?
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저소득층 가구들이 생활 필수품 이런 게 혹시 부족한 부분이 발생될 수가 있어서 독거 어르신 이렇게 위주로 해서 그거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.
어르신들이 코로나19에 대해서 잘 모르셔서 이제 전화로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. 나가실 때는 마스크 끼고 나가시라고 전화 드리고 이제 간단한 물품 오늘 전달하러 나왔습니다. 코로나19 이깁니다.
마음을 모으면
자원봉사센터랑 중심으로 이런 걸 만든다 하셔갖고요. 은평마을 네트워크에서도
마을 곳곳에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 모임을 갖고 있는데요.
취약계층 분들에게 저희가 만든 면 마스크를 전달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.
이거는 지금 손으로 하신 거거든요.
네, 손으로 한 거 저 보고 할게요.
일반 마스크 구하는데도 굉장히 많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위기를 슬기롭게 그리고 이웃과 이웃을 돌보는 측면에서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측면으로 이제 천마스크 만들기를 마을에 제안을 했고 같이 만들게 되었어요.
알아서 하실 거예요. 알아서 하실 우리가 해줄 수가 없어.
선한 영향력의 처음 시발점이었으면 좋겠다. 이 영향력이 우리 은평 전역에 또는 전국적으로 퍼져서 이웃이 이웃을 돌보는 안전한 마을을 만드는데 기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너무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갖고 되게 감사하고 놀랐거든요.
모든 국민들이 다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고요. 빨리 일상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.
바른 일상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. 조금만 참으시고 힘내셔서
힘을 합쳐서 이겨내면 꼭 즐거운 날이 있을 겁니다.
화이팅! 걱정하지 마세요.